아, 끝났다.
최고.
아, 이제 집에 가야지.
너 집 바로 가냐? 피씨방 가서 나랑 발로란트나 좀 하고 가자.
어? 발로란트? 어, 좋지. 야, 나 오늘 채트해야지.
Oh my god. Oh my god. 어딨어? 우리 아들! 아들아! 깜짝이야! 뭐야 이 아줌마는?
에? 아, 아, 미친 사람 아니야? 아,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 돼.
홍구네 엄마 아니야?
어? 홍군이 엄마?
응. 박홍구 엄마라고? 이 녀석이 버르장머리 없게 우리 엄마를 모른 척해? 박홍구!
야, 어,
박홍구 여기 있어! 어머! 박홍구 여기 있었네! 엄마가 얼마나 착한 줄 알아? 아! 너희들 그거 아니? 홍구가 어렸을 때는 엄마가 조금만 안 보여도 무섭다고 울면서 방구 끼고 다녔어. 아, 그리고 또 밤에는 엄마 없으면 못 산다고 울면서 징징거리면서 오줌까지 침대에 싼 거 아니?
이거 완전 오줌 싸지 않냐?
아니 무슨 완전 도지타랑 똑같아. 저번에 도지타도 화장실 못 가서 바지에 오줌 지렸잖아.
와, 와, 야, 그걸 말하면 어떡해, 이 돼지야. 야, 이, 이, 이게 무슨.
어, 아, 엄마 창피하게 뭐 하는 짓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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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빨리 나가요. 아, 진짜.
야, 내가 왜 이래?
아, 진짜 내가 빨리 나가. 아, 아, 엄마 창피하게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학교 또 왜 오신 거예요? 좀 있으면 집에 갈 건데. 아.
아, 홍구야, 우리 장 보러 가자. 사야 할 거 있어. <laughs>
에? 엄마! 엄마!
어디 보자. 여기 있을 텐데.
자, 쌉니다, 싸요. 지금 세일하는 상품 초루의 찬스예요. 얼른 사세요.
어, 저기 있다.
아, 아, 엄마 어디 간 거야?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아, 개미!
어? 뭐지?
아, 그러니까 좀 싸게 해달라고. 왜 나만 할인 안 해주는 건데?
아, 지금도 싸게, 얼마나 더 싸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 이것 좀 놔요. 아!
어, 어, 엄마! 아, 아, 진짜, 아, 아, 엄마 진짜 왜 그래요? 사람 다 보는데. 아.
아니, 저 아줌마가 나 이 중에 저 그냥 놀렸단 말이야.
예? 지, 진짜예요?
그래.
그나저나 엄마 뭘 산 거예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홍구야, 우리 이제 집에 갈까?
에? 어, 엄마! 아, 뭐야? 아, 진짜 엄마 때문에 창피하다. 아, 자, 지금부터 아줌마 댄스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신 분은 무대로 올라와 주세요. 일 등은 엄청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줌마 댄스. 어, 과연 일 등은 누가 될 것인가? 아줌마 댄스.
뭐? 선물? 이거 기회야.
어? 어, 엄마, 엄마! 아줌마 댄스. 과연, 어, 깜짝이야. 아이고, 엄청난 점을 가지신 분이 올라오셨군요. <laughs>
뭐? 차?
아이, 아, 그러니까 청, 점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laughs> 어, 보니까 엄청난 실력자일 것 같은데 자신 있으신가요?
네, 제가 상품을 가져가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엄청난 자신 포부. 자, 그러면 음악 주세요. 우후. 아우, 엄청난 댄스. 아우, 아우, 야, 야, 아주 춤이 대단하신데요? 어우, 아우, 나도, 아우, 어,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아, 아.
가엾고 딱한 자로다.
여러분, 박수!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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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아줌마는 보통 실력자가 아니었네요.
네.
엄청난 댄스 실력자였습니다. 이분은 무조건 일 등입니다. 자, 일 등 상품 드릴게요. 였습니다.
어머, 제가 아들이야? 참 못생겼다.
엄마는 얼굴에 점이 있는데 아들은 코딱지가 있네.
아들은 좋겠다. 춤 잘 추는 엄마 둬서 맨날 댄스 파티 하는 거 아니야?
아들은 아이돌이 되려면 힘들겠네.
아, 창피해 진짜. 아,
어? 홍구야! 야, 박홍구! 야, 박홍구야! 너 방금 벌써 엄마를 두고 가?
아, 엄마 좀 그만 좀 해요. 엄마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학교에서 친구들한테 이상한 소리 난 거 있고, 아, 마트에서 싸움이 난 거 있고, 왜 갑자기 무대에 올라가서 이상한 춤 추면서 저한테 망신 주는 거예요?
뭐? 망신? 이 녀석이 엄마한테 말하는 게 그게 뭐야?
아, 됐어! 나 엄마가 너무 창피해요!
창피? 그래, 미안하다. 엄마가 너 창피하게 해서. 아니, 난 그것도 모르고.
어, 어, 엄마. 아니, 아, 그, 그게 아니라.
미안해. 사실 엄마가 너 오늘 생일이어서 이 케이크랑 선물 준비하느라 그랬단다. 어, 어, 어,
네? 생일이요?
자, 이건 아까 마트에서 산 케이크야. 엄마가 더 좋은 걸로 해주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아줌마랑 싸웠던 거고, 이거는 선물해주고 싶은데 해줄 돈이 없어서 일 등으로 상품 받은 선물이란다.
그럼 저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어, 엄마, 아, 미안해요. 아.
어, 왜 엄마가 창피해서 미안해.
엄마, 엄마, 내가 미안해요. 아, 엄마, 안 창피해. 근데 잠깐만. 오늘 제 생일이라고요? 엄마, 나 생일 팔월인데 지금 이월이잖아요.
아니, 너 생일 이월 아니었니? 그럼 누가 생일이지?
아니, 누가 밖에 현관문 안 닫았어요. 어? 케이크? 아니, 나 오늘 생일인 거 알고 다들 준비해줬구나. 아, 내 생일 기억해준 거예요? <laughs>
아, 맞다! 오늘 홍영이 생일이지! 홍영아, 생일 축하해!
역시 엄마는 창피한 게 맞아.